드디어 여심 저격된
체리블라썸
제작 과정 공개합니다.
제품 영상 기대하시죠.
기대하시죠. 안녕하세요. 몬스타PC 대표 이승재입니다. 드디어 체리블라썸, 여심 저격된 커스텀수냉PC가 팔렸습니다. 우선 제품 영상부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체리 블라썸을 실제 구매하신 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체리블라썸 컴퓨터를 구매하게 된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실례지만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현재 퍼스널 트레이닝 센터에서 트레이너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디 있는 곳인가요?
저는 일단 연산동 모멘트핏이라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네, 네네,
현재 개인 맞춤 운동과 식단 관리를 통해서 원하는 목표를 향해서 함께 운동을 하는 곳입니다.
네. 거기 가면 트레이너님 볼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laughs>
아, 남자인 저도 트레이너님한테 이렇게 PT 받아볼 수 있나요?
네, 성별 무관하게 PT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부산에 사시는 분들 이제 모멘트핏 가서 운동 좀 한번 해보겠다고 하시는 분 계시면은 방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작이 완성된 체리 블라썸인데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제가 유튜브랑 인스타도 많이 찾아봤었는데 그때 봤었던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것 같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
<laughs> 저희 센터에 컴퓨터가 필요한 상황이었었는데 컴퓨터 내부 분위기랑도 좀 어울리고 시각적인 효과를 줄 수 있는 컴퓨터를 찾다가 몬스타기어 체리블라썸 컴퓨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컴퓨터 사양도 보통이 아닌데 용도가 어떤가요?
네네. 일단 저희 센터의 회원님들의 체형 분석 측정 자료를 진행하기 위해서 그 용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컴퓨터 사양을 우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PU는 인텔 i5 8600K CPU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메인보드는 ASUS Z370A 프라임 메인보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램은 커세어에서 나온 DDR4 16기가 벤젠스 프로 프로 RGB 8기가짜리 2개 신형 메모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EMT GTX 1070 Ti 제스트림 8기가짜리 그래픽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SD로는 이제 삼성전자 970 에보 M2 방식의 250기가짜리 SSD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워로는 슈퍼플라워 이제 650W 실버 등급의 화이트 컨셉의 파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팬은 레진텍 아이리스 12 레인보우 RGB 256 3팩짜리 팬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옵션 사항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 10 홈 처음 사용자용과 시게이트 2테라 하드디스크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옵션 사항이기 때문에 기본 사양에서 제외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체리블라썸 내부 모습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간단하게 돌아가는 원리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나중에 사후관리 직접 다 하셔야 되니까 간단한 이게 컴퓨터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그것부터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요 수냉 펌프 있잖아요. 이 수냉 펌프가 저희 데빌아트 360, 데빌아트 360 키트에 들어가는 수냉 펌프인데 저희가 이거 지금 특허 출원 중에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냉각수가 이렇게 나오는 되거든요. 예, 이쪽으로 냉각수가 일단 1차적으로 나와가지고 이 아크릴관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쪽으로 들어가요. 이쪽으로 들어갔다가 그래픽카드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다시 이쪽으로 나와요. 냉각수가 여기로 나와가지고 일단은 그래픽카드 1차적으로 식혀주고 2차적으로 CPU를 식혀줘요. 예. 보고 있습니까?
네네, 보고 있어요.
예. 2차적으로 여기 CPU를 식혀줘가지고 다시 위로 나와가지고요. 이제 플로우가 이렇게 좀 돌아가는 게 이제 눈에 보이진 않는데 자세히 보면 보여요. 예, 이게 파스텔 계열 냉각수다 보니까 좀 희미하게 보인다는 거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360mm 라디에이터, 예, 그 울트라급 두께로 해가지고 지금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냉각수가 밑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이쪽으로 나오게 돼요.
예, 이쪽으로 나가지고 이게 다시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여기로 들어가게 돼요. 이게 계속 순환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냉각수가 이렇게 순환이 돼가지고 컴퓨터가 공냉 팬으로 돌아가는 PC에 비해서 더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고, 냉각 효과가 일반 팬으로 식혀주는 것보다 그 발열이 훨씬 적기 때문에 컴퓨터 내구성도 이제 오래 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컴퓨터는 뭐 딱 두 가지만 딱 주의해 주시면 돼요. 충격을 조심해야 돼요.
음.
예, 이게 다 이게 아크릴이 삽입이 되어 있지만 이제 충격에 의해 가지고 빠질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충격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수평 유지, 예, 기울어지면 안 돼요. 냉각수 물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잠겨져 있지만 혹시라도 이게 좀 기울어지면은 또 셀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것만 주의를 해주시면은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러면 이제 팬은 이제 리모컨으로 해가지고 다 변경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오.
예, 이런 식으로 다 변경이 가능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본인 취향에 맞춰 가지고 단 색깔이면 단 색깔, 뭐 오로라 색깔 나오게 하면 오로라 색깔, 그런 것들을 자기 취향에 맞는 걸로 해가지고 선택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예. 이 램도 이제 소프트웨어로 해가지고 다 이게 LED 컬러를 다 이제 뭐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케이블 이쁘지 않나요?
네, 너무 예뻐요. <laughs>
맞죠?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곳인가 보네요. 여기가.
네네네.
예, 이게 이제 케이블 이름이 아이스크림이에요.
이건 <laughs> 좋아합니다.
아이스크림 좋아하시죠? 네. 이상 체리블라썸 내부 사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 영상이 나가는 시점에서 한 달 뒤에 유튜브 댓글과 이제 설문조사를 참여를 해주시는 분에 한해 추첨을 통해 가지고 몬스타기어에서 출시된 가츠 하이엔드 게이밍 헤드셋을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 트레이너님 뭐 좀 찾아뵙고 싶어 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PT샵에 가면 뭐 좀 이렇게 뭐 혜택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
이 영상을 보시고 PT를 등록하신 회원님에게는 15만 원 상당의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인가요?
네, <laughs> 정말요.
아, 너무 파격적인 혜택 같습니다. 네. 혹시라도 운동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카카오택시 불러드릴까요?
제가 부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 전에 결제부터 해야 돼요.
아,
네, 353만원. 결제 뭘로 할 거예요?
이 12개월 할부도 되나요?
카드 할부요? 아니면은 뭐 지로 할부요?
둘 다. <laughs>